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면의 최대 전단 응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단 공식이 있잖아. 전단 공식. 타우는 IT분의 VQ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사실 이 전단 공식에서 증명을 하겠지만 이번 시간에는 이 식 증명을 통해서 최대 전단 응력 설명은 안 할 거고, 바로 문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면 두 가지에 대해서 최대 전단 응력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두 가지 단면이 뭐냐면은 바로 직사각형이랑 또 원형 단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직사각형 단면, 원형 단면. 여기서 바로 전단이 일어날 때를 한번 보자, 이런 이야기야. 자, 직사각형 이렇게 하나 내놨습니다. 원형 단면 이렇게 하나 내놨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두 개를 내놓고 시작을 한다, 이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뭐 빠지지 않는 중립축을 이렇게 하나 그려놓습니다. 중립축. 이쪽에도 중립축을 하나 그려놓습니다. 그치? 자, 그랬었을 때 이 직사각형 단면에 대해서 한번 먼저 보자면은, 자, 폭을 B라고 잡고 높이를 H다라고 잡아보셨을 때 이때의 최대 전단 응력 타우 max를 절대로 여러분들이 아, 여 전단력이 V고요 하면은 이거 그냥 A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절대로 아닙니다. 최대 전단 응력은. 그럼 뭔데? <clears throat> 그건 뭐냐고라고 하시는데, 직사각형 단면에서의 최대 전단 응력 타우 max는 바로 2A분의 3V가 됩니다. 이 전단 공식으로 증명하면 이렇게 된다 이건데, 제가 그 공식만 설명을 해줄 거고, 그러면은 그 증명은 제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나는 이거 식만 일단 설명해 줄 거야. 그럼 이게 그 최대 전단 응력이 어디서 작용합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최대 전단 응력은 바로 여 단면의 도심축상에서 작용을 한다. 단면의 도심축상에서 작용을 해. 여기가 다른 말로 뭐예요? 타우 max 지점이라고 하는 거다. 타우 max 지점. 전단 응력이 이렇게 분포가 단면에서 이렇게 일단은 되어 있는데, 이 맨 끝에서는 전단응력이 0이고요. 그럼 이 도심축 상에서 전단응력이 최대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직사각형 단면에선 그래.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직사각형 단면에서 최대 전단응력 공식 이거를 암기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원형 단면입니다. 원형 단면. 원형 단면도 여전히 이렇게 응력 분포가 이루어지고 있을 거 아니야. 응력 분포가. 이거 얘래. 그랬었을 때 원형 단면에서도 아, 얘 최대 전단 응력은 A분의 V다라고 쓰면은 이거 틀린다. 그 원형 단면은 어떻게 하는 건데요? 원형 단면은 타우 max라고 한 녀석은 바로 3A분의 4V가 된다. 원형 단면에서 최대 전단 응력은 이렇게 나온다. 이거 알아도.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최대 전단 응력은 어디 지점에서 나타납니까? 라고 하시는데 바로 여 지점에서 직접 전단에 의한 최대 전단 응력이 나오게 됩니다. 얘가 타우 max 지점이다. 타우 max 지점. 알겠지? 이렇게 일단은 직사각형 단면과 원형 단면에서의 최대 전단 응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이 설명을 드린 바로 이 두 가지의 최대 전단 응력은 전부 다 바로 전단력에 의한 최대 전단 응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알아도. 알겠지? 그 다음에는 원형 단면에서 또 설명을 해드릴 게 있는데, 자, 그럼 이 원형 단면의 이 맨 끝 지점에서의 여때의 전단 응력은 얼마가 됩니까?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중립축으로부터 맨 멀리 떨어져 있는 여지점. 여때는 전단 응력이 0이다. 이것도 알아놨으면 좋겠어요. 직사각형 단면에서는 이 맨 위에 있죠. 여 맨 위에 전단 응력이 0이다. 중립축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 전단 응력이 0이다. 이 정도는 알아놓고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단력에 의한 최대 전단 응력 공식 두 개를 직사각형 단면 하나, 원형 단면 하나 이렇게 해서 일단 설명을 드렸습니다.